안녕하세요. 성형한 남자 성남 정성일 원장입니다. 그 여러분들 이제 제가 그 세포 보관 얘기를 좀 했는데요. 이제 보관하는 세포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제일 잘하는 거 하나 있죠. 어, 제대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어, 우리가 쓰는 성체줄기세포 중에 가장 많은 양이 보관되어 있는 게 아마 우리나라도 제대혈일 겁니다. 어, 정식 통계 숫자로는 약 한 오십팔만 케이스, 그게 한 이천십오 년 기준이니까 이제는 한 육십만 개 넘었을 것 같아요. 어, 굉장히 많은 숫자가 보관되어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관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자기 세포를 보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제대혈은 제 거는 아니죠. 어, 어느 아이의 탯줄에 있는 그 세포가 제대혈인 것이고요. 내 거를 맡기는 거는 이제 크게 보면 우리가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면역세포, 그러니까 면역과 관계되는 세포와 이제 쉽게 말하면 줄기세포, 어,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겠고요. 먼저 제가 면역세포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면역력 들어보셨을 거예요, 여러분들. 이 공기 중에도 얼마나 많은 균들이 있고 우리 몸에는 매번 새로운, 음, 돌연변이의 암세포들이 생깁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이렇게 젊었을 땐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이유는 우리 몸에 면역세포가 있기 때문이에요. 그 면역세포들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그런 여러 가지 균이나 바이러스를 제거해주고 내 몸에 생기는 그런 돌연변이성의 그런 그 암세포들을 다 제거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현재까지 살 수 있는 거죠. 여러분들 고령화 사회의 가장 큰 사망률 일 위가 암입니다. 그럼 나이가 먹어서 암이 많이 생기는 게 아니고 면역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암세포들을 빨리빨리 제거를 못 해주고, 그렇기 때문에 그 암세포들이 기회를 보고 커지기 때문에 나이가 많은 분들한테 암 발생률이 높고 사망률 일 위를 차지하게 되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이 면역세포를 좀 더 건강하고 젊었을 때 맡겨뒀다가 나중에 내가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뭐 특수한 어떤 특정 암의 치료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중요한 거 하나, 일 번. 이 면역세포는 숫자가 적기 때문에 혈액에서 채취하면 보관은 가능하지만 바로 쓸 수는 없다. 그럼 어떻게 써야 되느냐? 배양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이런 여러 가지 그 재생의료법에 의해서 현재 이렇게 배양하는 거는 굉장히 까다롭고 어렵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일본 가서 배양해야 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우리가 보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면역세포, 면역세포는 우리 몸을 지키는 세포, 보관 가능하다, 그러나 배양해야 된다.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, 어, 칭찬은 성남도 춤추게 한다. Give and take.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